우리는 지금도 코로나19 때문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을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확진자 수에 영향을 주는 요소를 회귀 분석을 통해서 파악해보고자 합니다. 이제 분석에 사용할 데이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는 이동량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는 이동통신사 SKT에서 사람들이 편도로 이동한 건수를 주차별로 집계한 결과이며 데이터 출처는 통계청과 SK텔레콤입니다. 두 번째 데이터는 코로나19 확진자 수입니다. 이 데이터는 질병관리청에서 제공하는 코로나19 확진자 수를 주차별로 정리한 것이며 데이터 출처는 통계청과 질병관리청입니다. 데이터가 나타내는 기간은 코로나19 유행 직전과 오미크론 유행 직전 사이에 수집된 100개의 주차별 데이터입니다. 다만 2022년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오미크론 확산으로 인해 확진자 수가 급등하면서 outlier로 고려될 여지가 충분했기 때문에 2022년 데이터는 제외했습니다. 이제 탐색적 자료 분석 차례입니다. 먼저 이동량이 증가할수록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증가할 것이라는 상식적 판단 아래 설명 변수를 이동량, 반응 변수를 코로나19 확진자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변수에 대한 요약 통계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box plot을 살펴본 결과 outlier를 몇 개 관찰할 수 있었는데 이는 샘플의 크기가 100개이므로 outlier의 존재 영향이 작을 것으로 고려하는 전제하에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두 변수를 산점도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은 산점도가 산출됩니다. 이 산점도를 보았을 때에는 전반적으로 값이 매우 약한 양의 상관관계를 띠거나 아니면 혹은 상관관계를 딱히 가지고 있지 않다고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각 변수의 값이 너무 큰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 변수의 선형력을 취해서 다시 한번 산점도를 표현해 봤습니다. 아까의 산점도와는 다르게 좀 더 산포되어 있는 산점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simple linear regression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gression 조건을 확인해 볼 텐데요. 첫 번째로 linearity 경우에는 잔차도를 확인한 결과 특별한 패턴이 관찰되지 않았으므로 조건을 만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 constant variance의 충족 여부를 살펴보면은 다음과 같은 잔차도에서 표준화된 잔차의 제곱근 값이 대부분 일정하므로 전반적으로 조건을 충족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조건의 경우에도 QQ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면은 일부 outlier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QQ 라인 근방의 데이터가 분포하므로 mild한 조건에서는 조건을 만족한다라는 판단이 가능합니다. 이제 fitted 모델을 산출해 볼 것인데요. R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fitted 모델을 산출해 보면 다음과 같은 값이 나옵니다.
이제 이 주어진 fitted 모델을 바탕으로 가설 검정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설 검정에 사용될 변수는 이동량의 slope이고요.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각각에 대해서 이제 가설 검정을 실시하면은 p-value 값이 0.0으로 넘어서는 값이므로 우리는 귀무가설 기각에 실패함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주어진 결정계수를 바탕으로 이 주어진 fitted 모델은 이동량과 코로나19 확진자 수의 관계를 제대로 설명해주고 있지 못하다는 점 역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서 상용로그를 취한 변수를 가지고 또 한번 simple linear regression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조건을 충족 여부를 살펴보면 아까 전보다는 조건 충족 여부가 보다 명확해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선형 fitted 모델을 세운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에 대한 분석 자료를 살펴보면 p-value가 0.05보다 크다는 점, 그리고 결정의 계수가 작다는 점을 통해 우리는 slope에 대한 귀무가설을 기각하는데 실패함과 동시에 이 선형 모델이 두 변수 간 관계를 적절히 해석하지 못한다는 점 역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한 linear regression의 한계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계는 확진자 수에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변수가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배제한 것. 그리고 두 번째는 linear regression의 조건을 너무 mild한 조건에서 충족시킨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에 존재하는 outlier가 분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었을 것이라는 점을 배제한 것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